10과 저는 20살입니다.
저는 프엉입니다. 제 생일은 4월 3일입니다. 저는 20살입니다. 제 친구의 이름은 박지호입니다. 제 친구의 생일은 10월 4일입니다. 제 친구는 21살입니다. 저와 지호 씨는 좋은 친구입니다. 저는 프엉입니다. 제 생일은 4월 3일입니다. 저는 20살입니다. 제 친구의 이름은 박지호입니다. 제 친구의 생일은 10월 4일입니다. 제 친구는 21살입니다. 저와 지호 씨는 좋은 친구입니다.